존 스토드 목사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낙심하는 세 가지 이유가 있다. 그리고 낙심하는 세 가지 이유를 이야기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첫 번째는 사람의 마음이 수건으로 가리워졌다. 사람의 마음이 수건으로 가리워진 것은 고린도후서 4장 4절 말씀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하고 말씀한 것처럼 세상의 신, 세상의 마귀, 세상의 사단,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혼미하게 만든 주범은 뭐냐? 그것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세상의 기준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가치 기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래서 누가 성적이 좋은가, 누가 돈을 많이 벌었는가, 사람들의 기준은 세상의 성공을 기준으로 살아가는데, 우리가 세상 성공 기준을 따라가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는 사단의 전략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전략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혼미해졌기 때문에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하면 사람들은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존 스토드 목사님은 이야기하기를 깨지기 쉬운 우리의 질그릇의 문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복음의 보배가 우리에게 담겨져 있는데 우리의 질그릇들을 깨뜨리지 않고 잘 지켜야 되는데 우리의 질그릇들이 너무 쉽게 깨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쉽게 이야기합니다. 상처받았습니다. 나 상처받았다. 집에서도 남편에게 상처받고 아내에게도 상처받고 부모에게 상처받고 자녀에게 상처받고 교회 와도 목사에게 상처받고 장로에게 상처받고 권사에게 상처받고 집사에게 상처받고, 사람들은 온통 상처받은 상처투성입니다. 자기 자신을 스스로 나 상처받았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깨뜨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본차이나 그릇을 좋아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본차이나 그릇을 좋아하는 이유는 쉽게 깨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 상처받는 삶이 아니라 깨지지 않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깨뜨리지 않고 우리 안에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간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그렇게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처럼 교회 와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모두 맡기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돌아갈 때 다시 다 싸가지고 도로 돌아갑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 맡겨진 것도 없습니다. 세상은 낙심과 그리고 세상은 절망투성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실망하고 낙심하고 절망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들 속에서 그 문을 여는 방법은 뭐냐? 그것을 이기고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그 방법의 가장 첫 번째는 누구의 시각으로 그 문제를 바라볼 것인가? <clears throat> 시각의 문제입니다. 누구의 시각으로 그것을 바라보고 결정할 것인가? 그 시각의 방향은 어디인가? 바로 이 문제입니다. 그 시각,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할 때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훈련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무엇입니까? 훈련입니다. 믿음의 훈련. 믿음의 훈련은 하나를 바라보는 것만이 아니라 두 렌즈로 바라보는 겁니다. 두 렌즈로 바라본다는 것은 한 눈은 세상을 보는 것 같지만 또 다른 한 눈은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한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실망과 낙심과 절망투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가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의 삶이 지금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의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의 삶을 바라볼 때에 무엇으로 그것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사람의 시각, 그것으로만 바라보면 실망하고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 실망과 낙심과 절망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하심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늘 세상의 관점으로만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욥입니다. 욥을 보십시오. 세상의 관점으로는 한꺼번에 모든 재산 다 잃어버리고, 뿐만 아니라 자녀들을 다 잃어버리고 육신은 병들어 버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의 시선은 하나님을 향해 늘 놓치지 않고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시는 자도 여호와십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습니다.
그 시각을 가지고 바라보는 거죠. 우리 성도들의 마음속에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의 시각으로 바라보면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면 가능성이 없는 것이 아니라 홍해에도 길이 있고 광야에도 길이 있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면 하나님께서는 사막에도 샘물이 나고 바위에서도 샘물이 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눈이 있습니다. 이 은혜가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누구에게 맡겼느냐의 문제입니다. 해결할 수 없는 사람에게 무엇을 맡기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해결할 수 있는 사람에게 맡겼을 때에 그것은 유익하게 됩니다. 우리는 바둑을 두는 사람을 보십시오. 바둑을 두는 하수는 도저히 빠져나갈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고수가 보면 한눈에 보아도 차라리 그것은 주고 다른 쪽에 대마를 잡을 수도 있는 눈이 보입니다. 우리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가능성이 없는 세상 속에서 모든 것을 이루시는 것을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맡겨도 충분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 맡기는 우리의 삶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의 분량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분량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 맡기느냐의 문제입니다. 내가 믿음이 있어서 두려워 떠느냐 두려워 떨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누구에게 맡겼는가. 비행기를 타고 사업을 하러 돌아다니는 사람은 비행기를 아주 자주 탑니다. 비행기를 자주 타면서도 그는 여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늘 비행기를 타면서 그는 조종사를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비행기를 처음 타는 사람은 비행기를 타면서부터 조마조마합니다. 비행기가 하늘로 올라갈 때는 너무 긴장돼서 얼마나 손을 꼭 쥐고 있는지 손이 풀리지를 않을 정도로 그렇게 손에 힘을 주게 됩니다. 비행기가 조금만 흔들려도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조종사를 믿는 사람, 비행기를 믿는 사람은 그렇게 마음 가운데 불안해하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려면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자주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길 때에 우리의 삶이, 주님은 우리의 삶을 충분히 맡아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삶은 누구에게 맡기느냐, 바로 여기에 우리의 삶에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삶의 중요한 일은 기다릴 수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실패 가운데 하나는 기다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기술자에게 맡겨서도 기술자가 그것을 고치는 동안에 기다릴 수 있어야 되는데 기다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기다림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사냥개를 훈련시키려면 조련사는 먹음직한 고기를 사냥개에게 던집니다. 사냥개는 얼씨구나하고 그것을 집어먹으려고 달려듭니다. 그것을 한 입 무는 순간 그 조련사는 그 개를 사정없이 팹니다. 얻어맞은 개는 입에 물었었던 고기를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또 다시 고기를 그에게 줍니다. 조금 전에 맞았던 것을 잊어버린 개는 덥석 뭅니다. 그런데 또 조련사에게 엄청 두들겨 맞습니다. 그러면 물었던 것을 도로 놓습니다. 몇 번 그러고 나면 아무리 고기를 던져도 조련사가 먹으라고 얘기하기 전에는 먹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에 왜 고난의 훈련들이 계속됩니까? 고난의 훈련이 계속되는 것은 먹지 말아야 될 것을 덥석덥석 먹는 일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기다려 그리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기다리지 않고 우리가 그것을 덥석덥석 물다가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일입니다. 삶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내 수고나 열심이나 노력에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clears throat> 왜 부활하시고 승천하십니까? 그 이유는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부활하고 승천하신 겁니다. 원래 세상은 사람의 관점으로 보면 태초에 무엇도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태초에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무에서 유가 창조되기 시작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의 가능성이 도저히 없어 보이는 사망에 놓여 있어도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승천하심으로 우리에게 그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사실을 나타내시는 겁니다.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약속을 믿고 기다림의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다림의 믿음이 있을 때에 비로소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자 계획하신 일들, 우리의 자녀와 가정을 통해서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실 것입니다. 성도들의 삶 속에 문을 여시는 주님, 부활하신 그 주님, 승천하신 주님이 삶에 은혜 베푸시고 회복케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난 20일 동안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길을 여시는 하나님, 문을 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훈련을 했습니다. 길을 여시고 문을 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길을 여시고 문을 여시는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 은혜 주셔서 우리의 시선이 세상의 관점으로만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세상의 관점으로 바라보면 가능성이 없습니다. 세상의 관점으로 바라보면 무엇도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볼 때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계획이 있어서 우리에게 잘해 주시려는 하나님의 길이 그곳에 있음을 바라봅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주시고 기다리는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기다림의 믿음으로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의 마음속에 부활 신앙을 주옵소서. 죽음의 문을 여시듯 사망의 문을 여시듯 우리의 삶에 죽은 것 같은 사망의 선고를 받은 삶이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나게 하시는 주의 역사 나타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